2차 방정식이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모두 자연수라는 조건을 줬습니다. 자, 그럼 잘 봐. 아가씨. 근이 나오면 누굴 먼저 떠올리는 거야?
근과 계수,
근과 계수, 대입, 예, 맞아요.
내계수.
근계수, 근의 공식. 근의 공식 떠올리는 거고. 자, 자연수 조건이 나왔어. 그럼 우리 자연수 조건 나오면 이거 부정방정식인가? 한번 고민해보라고 했거든요, 선생님이. 자, 일단 이 셋 중에서 누구 쓰고 싶어요? 예, 근과 계수를 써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m 빼기 5고 알파 베타는 m 플러스 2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근과계수요.
맞습니까?
네.
자연수 조건을 줬으니까 부정방정식인데 여기 둘이 보면 공통인 게 있죠. 누가 공통입니까? M이 공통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5는 m이고 여기서 m은 뭐야? 알파 베타 빼기 2라는 걸 알 수 있으니 즉 뭐랑 뭐랑 같은 거야? 얘가 곧 얘인 거지. 여기까지 인정?
네.
그럼 이사시켜요. 이쪽으로 이사시킬게. 알파 베타 빼기 알파 빼기 베타는 몇이야? 7이거든?
네.
맞아요? 그냥 거꾸로 써서 그렇지 내가. 그럼 공통인 알파로 묶어봐. 그럼 여기 지금 빼기 베타거든요? 어떻게 해줘? 오호, 여기다 빼기를 써. 왜? 똑같이 만들려 의도적 식변형인 거야. 그럼 빼기 플러스 1을 했으니까 뭐 해줘? 빼기 1을 해줘야지.
네.
여기까지 인정?
네.
어? 그러면 뭐로 묶여? 베타 빼기 1로 묶여. 알파 빼기 1로. 알파 빼기 1 여기 1인 거니까. 인정?
네.
여기 빼기는 넘기면 뭐야? 8 나온 거야. 와우. 띵오와. 그럼 8이 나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
1,
8, 1, 4, 2.
2.
야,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베타가 더 크대.
아,
그러니까 큰 쪽만 쓸게. 그럼 원래는 이것도 써야 되잖아.
네.
쓸 필요가 없죠.
없어요.
그럼 이것도 써보자. 마이, 마사, 마팔, 마일. 그지?
네, 반,
근데 자연수니까 음수는 안 될 건데 한번 일단 써보긴 한 거야.
네, 마일 마팔 아니에요?
왜?
베타가 더.
베타가 더 커야 되니까?
네.
그렇네. 수포자가 대답 잘하네. 뭐라고? 여기가 뭐라고?
마일,
이렇게 될 수 있죠.
네.
그럼 잘 봐. 깔맞춤 해주자 얘들아. 어떻게 깔맞춤해? 베타는 분홍이야. 베타 몇 나와야 돼? 9. 4 나오려면 5. 마이 나오려면 마일인데 인 당연히 꽝이지.
아, 자연수니까.
마일 나오면 0인데 안 되잖아.
네.
왜? 왜냐하면 자연수라서. 오케이?
네.
자, 다음. 알파는 1 나오려면 2, 2 나오려면 3. 콜?
네.
요 조건 만족하잖아, 그럼 지금. 그럼 모든 정수의 값의 합을 구하래. 그럼 이제 다섯 번째 뭐 하면 돼, 지금? 얘들아, 지금 선생님 뭐 한 거니? 요거 한 거잖아, 지금. 요거 네 번째 거 한 거잖아, 맞아?
네.
내가 궁금한 M은 어딨어? M 어딨어? 요거잖아, 요거. 요거 써도 되고, 요거 써도 되고, 아무거나. 요거 쓰자. 몇이야? 둘이 곱해. 18 빼기 2, 맞아?
16.
그리고 15 빼기 2. 어느 수는 안에 16, 13. 근데 뭐 하라고? 그걸 다 어떻게 하래?
더해요.
더 하래?
29.
답이 없네. 아, 있구나.
25.
없는 줄 알았어.
8.